고장. 한번 올라갑시다. 고장 이. 고장 이.
아, 고장이야?
아니야, 고장이 두 개, 두, 두 번, 두 번째 게.
올라가다 또 있어? 어.
아, 올리는데?
어, 경광등, 경광등 불빛이랑 반사판 안 돌아가고 소리만 난다.
어떻게 봐. 그래도
고장.
가오상이야.
아까 빨간색 것만 살, 살, 아까 빨간색 것만 소리 살아있고요. 나머지는 다 고장입니다. 여, 여기는 적색인가? 여, 여기 고장? 여기도 고장.
이래갖고 안 올라오는 거야.
왜 왔지? 고장 났는데 다? 왜 다 고장 났냐? 관리를 안 하나 봐.
아, 찍어야지.
고장.
아, 이거 처음 와봐.
고장. 뭔 다 고장이야 여기.
야, 이거, 아, 이거, 이거.
어, 작동!
이거
어, 다행히 여긴 작동하네. 어, 깜짝이야.
이렇게 높아?
작동! 내려가는 건 고장. 고장 진짜 많네. 관리를 안 하나 봐.
일단! 응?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저 못 올라가나 봐요.
어, 이런 데 가지고.
날카롭네.
그래.
어, 딱 애들, 여기 딱, 어,
이렇게 들어와가지고.
내려가야지.
다 오픈돼 있겠다.
참 맞기도 좋대.
고장. 뭐가 다 위에 거.
가자. 가자.
씨발, 뭐 이렇게 크게, 크게 사냐. 야, 선우야, 너 때문에 되니까 나 오늘 빌딩 한번 가자.
네. 네.
아까
지하 사 층, 지하 오 층까지 가, 가요. 이- 오늘은. 약, 어, 여기 에브리데이 영원 관리를 안 해갖고 좀, 좀 엄청 빡치는, 빡치긴 하지만, 괜찮아요.
빡치는 게 뭐야.
아, 빡치, 아니, 빡치자고 하는 게 죄송하긴 한데, 좀 짜증, 짜증이 너무 많이 나긴 한데, 괜찮아요. 큰 소, 큰 소리가 있, 있었긴 했지만.
한, 한 세 개가 네 개나 봤잖아.
네.
그렇지.
아니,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해갖고 다 고장이야. 아까, 소- 아까 빨간색 경광등 봤죠? 삐삐만 거리는 거. 그거 관리, 안- 그거 관리 안 해갖고 소리만 나는 거예요. 다, 이미 전구랑 반사판 고장 난 거.
아빠, 나 배터리 여기 있구만.
여기 있어. 얘도 고장.
이거 무섭다.
무섭다, 야.
네? 네. 종화 이육 빌딩 사 층, 오 층이 더 무서워요. 거긴 전등을 아예 안 켜놔. 거기서는 스팅크버거님이 제- 제가 가달라고 했던데 가졌어요.
어떻게 알아, 너?
거기 그 빌딩.
걔 어디 사는데 거기까지 갔다 왔대?
서울.
서울에서 그 밑에까지 갔다 왔대? 나, 여기 나온다?
네. 네. 그리고 군- 그리고 주, 주기적으로
그 사람 몇 살인데?
어? 어, 성인이에요.